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꼭 맞는 집을 찾아드리는 홈앤홈 홈포터 김현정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나와 있는 이 현장은요, 능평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지하에는 지하 벙커가 있고 총 3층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인데요. 대지 지분만 해도 60평, 그리고 1층엔 22평, 2층엔 19평 정도를 쓰고 있고 3층에는 다락방과 더불어서 테라스가 시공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집 살펴볼까요? 지금 이 주택에 위치한 지하 벙커인데요. 이 지하만 해도 지금 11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 셔터로 작동하실 수가 있고, 이 지하에는 지금 차가 2대 정도 들어가겠네요. 그리고 주차장 한켠에는 자그마하게 좀 보관하실 수 있는 창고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막힘없는 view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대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대문을 이제 들어오면 바로 계단으로 이어지는 구조이고요. 그리고 자그마하게 잔디 정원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특이하게도 일단 현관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집 뒤를 먼저 보시면 이렇게 작은 잔디마당으로 향하는 길이 나 있는데요. 잔디마당이 넓지 않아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좀 관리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 사이즈만 돼도 텃밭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충분히 예쁘게 꾸며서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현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현관 같은 경우에는 신발장이 3칸 정도 마련이 되어 있네요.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고요. 전부 다 도장 제품이에요. 그리고 중문은 3중 망입도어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층에는 들어오자마자 이제 2층으로 향하는 계단이 보이고요. 그리고 왼쪽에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거실이 위치해 있는데요. 지금 전체적인 느낌이 좀 어두운 컬러의 헤링본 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 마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정 제품으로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역사가 깊은 가장 선호하는 고급형 마루고요. 헤링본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시공비가 많이 들어가는 점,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에는 밝은 그레이톤과 화이트톤으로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에는 wainscoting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지금 이 소파 같은 경우는 한 3인용, 4인용 소파가 충분히 들어가는 정도의 구조 보시고, 창도 지금 시원하게 개방감 느껴지게 정면에 하나, 사이드에 하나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지금 테라스로 향하는 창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전부 단열바가 설치되어 있는 LG 지인 샤시고요. 그리고 지금 빈자리긴 하지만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올 자리입니다. 바깥에 데크로 한번 나가볼게요. 여기는 지금 데크 시공과 그리고 옆에 자그마하게 잔디가 좀 나 있는데요. 반려견을 키우신다면 이런 잔디도 꼭 필요하시잖아요. 또 보시고, 여기 지금 시공되어 있는 데크 같은 경우는 방부목이 아니에요. 좀 고급 자재를 사용해서 사실 시공 단가 자체가 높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참고하시면 좋고, 방부목은 해마다 이제 오일칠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해마다 하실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크진 않지만 충분히 바베큐 파티를 하시고 여가 시간을 즐기시기에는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방 쪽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거실하고 주방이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거실과 주방 이렇게 다 1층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싱크 같은 경우는 전부 네이비톤의 도장 제품을 사용해서 좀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여기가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식탁 등 달려 있고요. 큐브형 후드까지 세련되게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디귿자 형태로 해서 지금 충분히 수납 공간을 많이 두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SK 매직의 하이라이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위치한 환기창에서도 막힘없이 시원한 view를 즐기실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 다용도실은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냉장고를 두시고 김치 냉장고 같은 경우는 옆에 다용도실에 넣어 두셔도 될 정도로 정말 이제 큰 공간이고, 위로 이제 계단이 있는 밑에 공간을 활용해서 다용도실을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계단 모양으로 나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가 세탁기 자리고 보일러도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독주택이지만 도시가스가 다 들어오고요. 한 달에 한 20만원 정도면 충분히 난방을 하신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뒤쪽에 다용도실의 문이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잔디와 연결이 되는 구조예요. 자, 그럼 이번에는 1층에 위치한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게스트 욕실이고요. 전체적으로 긴 세로형 타일을 민트 컬러로 해서 화사하게 배치를 해두었고, 게스트 욕실답게 그냥 간단하게 세면대와 변기 그리고 샤워기 정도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1층으로 이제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왼편에 위치한 방인데요. 여기는 안방으로 쓰셔도 될 정도로 사실은 방 사이즈가 크게 나와 있어요. 창도 크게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부부 욕실, 그리고 파우더룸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따로 화장대를 구비하지 않아도 이렇게 밝은 그레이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두 칸 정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화장실에. 그리고 세면대와 변기가 전부 한샘 제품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심플하게 나와 있고 공간 자체도 화장실도 공간이 꽤 넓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오르는 계단에도 이렇게 채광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개폐가 가능하기 때문에 환기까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2층으로 올라오시면 이 현장이 좋은 게 2층에도 이렇게 공용 공간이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두 세대가 같이 사신다고 하더라도 이 공용 공간을 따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1층하고 거실 느낌은 굉장히 비슷해요. 통일감을 좀 주었고 전체적으로 밝은 그레이, 민트 그레이 컬러와 화이트 컬러의 조화로운 벽을 보실 수가 있고, 여기 2층에도 역시 작은 테라스지만 테라스가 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적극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바닥에는 인조 잔디를 까셔도 조금 더 예쁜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뷰도 상당히 좋죠? 자, 2층에는 지금 방 2개 그리고 화장실이 위치해 있는데요. 첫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자녀가 있으시다면 자녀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책장이랑 책상이 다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싱글 베드만 하나 놓으시면 충분히 이제 자녀 방으로 쓰실 수가 있고 채광창도 시원하게 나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 위치한 공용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 또한 1층 부부 욕실과 굉장히 비슷한 느낌으로 시공이 되었어요. 긴 세로형 타일 그리고 블랙 컬러, 그레이 컬러의 조화로 심플하게 시공이 되었고요. 환기창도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계단을 오르기 전에 이렇게 미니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좀 깔끔하게 수건이라든지 욕실용품을 비치해 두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방이 상당히 사이즈가 커요. 그래서 1층에 안방을 쓰실 수 있고 2층도 안방으로 쓰실 수 있을 정도로 지금 방 사이즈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패밀리 침대를 놓으셔도 되고, 그리고 퀸 사이즈나 킹 사이즈 정도 침대에 다 들어갈 것 같고요. 지금 이 장들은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긴 하지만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이걸 다 드러내고 그냥 안방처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위에 채광창이 나 있어서 이게 이제 여름 같은 때는 이렇게 앞에 나 있는 창이랑 다 맞바람이 불 수 있는 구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에는 다락방 형태의 구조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기 역시 이제 짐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짐을 수납하셔도 좋고, 아니면 이제 식구수가 많으시다면 여기에 이제 문을 다셔가지고 하나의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크기도 역시 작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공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옥상 테라스도 나 있습니다. 옥상 테라스에서 저는 늘 이런 공간들을 좋아하는데 루프탑 라운지처럼 꾸며서 쓰실 수도 있고, 아니면 썬베드 정도 넣으셔서 편하게 여가 시간을 즐겨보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네요. <laughs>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계단 오른편에도 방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역시 문을 좀 하나 다신다면 더 프라이빗하게 쓰실 수 있고, 식구수가 진짜 많다면 여기는 적극 공간을 활용하셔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환기창, 채광창 이렇게 시원하게 나 있고, 제 키가 지금 160 조금 넘는데 지금 여기까지는 방의 중간까지는 무리 없이 걸어 들어올 수 있고요. 이제 끝으로는 이제 좀 작아지는, 높이가 낮아지는 구조이다 보니까 그 점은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능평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둘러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더 많은 매물이 궁금하시거나 혹은 현장에 직접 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무료 투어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홈포터 김과장한테 연락주세요.